안녕하세요. YBM 강남센터 HSK 대표 강사 김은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8월 HSK 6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독해 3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해볼 건데요. 독해 3부분은 사실은 독해 1, 2, 3, 4 중에서 뭐 좀 속된 말로 가장 만만한 부분일 수 있지만 지난번 대비 특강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믿는 독해의 발등을 지킬 수 있는 영역이 바로 독해 3부분이에요. 아, 나 여기는 웬만하면 뭐 다 맞던데 하는데 이게 지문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배웠던 그런 기본적인 그런 전략들 사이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들도 적지 않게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독해 3이 어렵게 출제가 되면 막 멘붕이 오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독해 1도 힘들고 독해 2도 힘들고 4도 힘든데 그나마 할 만한 게 3이었는데 얘가 나를 배신해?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런데 독해 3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이 앞뒤 맥락도 맥락이지만 조금 더 깊게 전략을 좀 분석을 해 놓으면 내가 이 지문이 아무리 어렵고 그리고 내용 자체나 단어 자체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아도 구조적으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강의하는 게 사실상은 독해 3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이것만큼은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이거 기억을 하시면서 독해 3부분. 자, 핵심 전략 포인트, 오늘은 굉장히 분명한 포인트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 되고요. 형식 이어서 문제까지 쭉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전략. 빈칸의 위치 분석하기. 굉장히 단순한 얘기일 수 있어요. 독해 이 부분도 빈칸 넣기인데 걔는 단어죠. 걔도 무조건 빈칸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대비 특강 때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아, 빈칸이 술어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 뭐 더 앞이나 뒤에 있는지 이런 것처럼 독해 3부분도 빈칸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시작되는 부분에 빈칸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시되어 있는 보기 중에서 얘는 무조건 처음에 들어가야 될 것처럼 생긴 애들이 있어요. 단어가 해석이 안 돼도 이제 구조만 봤을 때 무조건 그래서 빈칸이 만약에 문장 시작 부분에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면 지금 이 문장이에요. 빈칸이 여기서 문제가 끝났는데 이 뒷부분에 빈칸이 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절에 이제 빈칸이 있는 거죠. 그리고 뒤에서 이어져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자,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봐봐요. 当什么什么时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할 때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주어가 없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주어, 술어, 목적어거든요. 이 단어 중요합니다라는 얘기보다는 여기서 주어가 뭐예요? 술어가 뭐예요? 목적어가 뭐예요? 왜요? HSK 6급 출제자가 주술목을 물어봐요. 왜냐하면 문장 자체를 저도 중국어를 굉장히 오래 공부를 하고 이제 굉장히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오면서 아, 어차피 기초 중국어건 고급 중국어건 주어, 술어, 목적어 찾으면 그냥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출제하시는 분들도 그걸 생각하고 주안점을 두고 문제를 냅니다. 근데 才发现이에요. 주어가 없네. 근데 주어가 없는데 부사로 다짜고짜 시작하는 문장이 문장 시작할 때 올 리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해석한 게 当什么什么时랑 才发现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미 여기에 뭐가 넣을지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해 3부분은 빈칸의 위치와 보기의 구조가 너무 중요합니다. 뭐 해석을 하면 생활 중에 실패에 봉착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격려해야 된다. 해석도 맞죠. 근데 이게 지금 쉬운 문장이니까 그렇지 굉장히 전문적으로 어려운 문장이면 해석을 못하면 내가 문제를 못 풀어하고 좌절할 수 있잖아요. 구조 보시면 됩니다. 才发现 이 자체가 이제 이거는 안 되고요. 자, 만약에 빈칸이 독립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앞에서 문장이 끝났고 이 빈칸에서 문장이 끝나요. 얘는 이제 이어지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서 문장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야 돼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而且 게다가죠. 앞에 절을 이어받아서 게다가 不但而且로 가잖아요. 게다가 진짜 주어도 없어요. 更为. 굉장히 여기 보시면 더 신기한 것은 이게 주어네요. 여기서 문장이 끝날 리가 게다가 더 신기한 것은 하고 마침표. 일 리가 없죠. 해석이 안 돼도 是而且 이렇게 안 되죠. 근데 여기 보면 农夫 주어가 있고요. 술어가 있고요. 사람들이 막 입방아하면서 오르내리는 웃음거리가 됐다라는 단어가 해석이 안 돼도 아, 내가 주어, 술어, 목적어를 다 갖춘 비교적 완전한 문장이 이런 독립된 문장이 올 수 있는 위치에 들어갈 수 있겠다만 기억하시면 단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쵸? 이게 사실상은 제가 이제 이 전에 HSK 6급 독해 3에서는 접속사 중요하죠, 대명사 중요하죠, 키워드 중요하죠. 이미 기본적인 패턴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늘 이 대비 특강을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전 달들을 살펴보시면 독해 1, 2, 3, 4의 전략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무조건 난 해석 못해도 여기다 얘를 넣어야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것만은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빈칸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절의 구조와 형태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휘보다는 사실상 굉장히 다 읽으면 좋죠. 근데 독해 3이 굉장히 많이 빠질 수 있는 함정이 내가 잘해 중국어를. 중국에서 좀 살아서 어느 정도는 중국어를 좀 잘하고 대충은 내가 해석하면서 내용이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틀려요. 왜냐면 아, 나 읽으면 될 줄 알았는데 안 읽혀. 그리고 읽다 보니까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정확하게 오늘의 핵심 포인트 전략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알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문제를 풀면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봐야죠.
그냥 강의를 할 때 이제 똑같이 지금처럼 이렇게 강의를 해요. 중요한 포인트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막 강의를 하는데 그땐 다 알아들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적용이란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론만 가지고서 예시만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아무의 도움도 받지 않고 내가 혼자 고사장에 앉아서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형태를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완전 처음 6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냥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6급을 내가 좀 공부해봤어, 기초가 좀 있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제공해드린 그 파일을 가지고 문제를 먼저 한번 쭉 풀어보시고 5문제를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요. 첫 번째 단계죠. 보기 먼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빈칸을 먼저 보면서 첫 번째 빈칸 나왔어. 그럼 5개를 다 보고 여기서 안 골라져. 그럼 넘어가. 그 다음 빈칸에서도 5개를 다 보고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제가 첫 번째 독해 3부분 대비 특강 강의할 때에 굉장히 강조한 내용입니다. 보기 먼저 보셔야 된다는 거. 근데 보기도 슬픈 건 뭐예요? 보기도 해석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해석이 아니라 우리는 구조를 분석하고 대명사나 아니면 접속사나 키워드를 분석하는 거죠. 자, 볼게요. 珍惜身边的朋友 바로 끝나요. 주술목이란 게 이런 구조가 없어도 아끼자, 소중히 여기자로 끝났죠. 비록 주어가 없어도 뭐뭐 하자라는 권유, 청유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비교적 완정한 문장입니다. 주변에 있는 친구를 좀 아끼세요. 当什么什么时죠. 뭐뭐 할 때 중국어는 일반적으로 시간은 문장 앞에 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뭐 할 때 내용은 또 읽어보시면 친구가 친구에 의해서 상해를 당했을 때. 자, C 볼게요. B에는요, 이제 스물스물 문어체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就랑 똑같아요. 바로라는 뜻이에요. 보시면 주어가 없다는 얘기죠. 把자문이 나오네요. 把他的错误看成 뭐뭐로 봅니까? 不可原谅. 용서할 수 없는 거로 본대요. 자, 일단 해석은 중간중간에 뭐 잘못, 용서 이런 단어들을 확인하시는데 만약에 모르면 주어가 없고 把자문으로 이루어진 형태의 문장이구나. 而 볼게요. 而이 사실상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한 절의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그리고 그래서로 쓰이는데 절이 끝나고 나서 시작할 때 而이 들어가면 전환이나 역접이에요. 그런데 그러나로 쓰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른은 그렇다 치는데 现在 현재 여기 여기 돌 위에 새겼잖아 너가 나옵니다. 뭐뭐뭐뭐 너. 이것은 의문문 형태에서 많이 쓰이는 어기조사죠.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뭐뭐뭐뭐 너 하면 뭐예요? 의문문이라는 거. 이렇게 구조를 분석을 하고 그럼 일단은 다시 보면요. A 완정한 문장, B는 불완정한 문장인데 문장 앞에 나오는 형태, C랑 D는 앞에 절이 있어야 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E 볼게요. 今天我的好朋友 주어져 打了我 나의 뺨을 때렸대요.
근데 여기 보시면 단어가 중간중간 해석이 안 되더라도 주어, 술어, 목적어 완전하게 갖춰진 문장이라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이게 그 글의 종류가 故事이기 때문에 이야기 형식이에요. 뭐 설명문이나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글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읽으시면 좋겠지만 편하게 읽혀지지 않을 수 있잖아요. 주어랑 술어만 나누면서 빠르게 갈게요. 하루는 한 쌍의 친구 여기 여기에서 여행을 하던 중 싸웠다. 빈칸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 가볍게 가는 거죠. 그중 한 명이 때렸다. 때린 얘기가 나오네요. 그죠? 打了什么什么的耳光被打的人 맞은 애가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예요. 반나절을. 最后却没有说话 말을 안 하고 只是在沙子上写下 이게 중요해요. 땡땡. 문장이 새로 시작을 하죠. 뭐라고 썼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여기서 문장이 끝나요. 완전한 문장이 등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B, C, D가 올 가능성이 없고요. 거의 적다고 보셔야죠. 그리고 A랑 E인데 내용상으로 봤을 때에 맞은 얘기 나오고 뭐 친구를 아껴라, 주변에 있는 사람을 아껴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사실은. 왜냐면 내가 맞았으니까. 하지만 오늘 내 친구가 나를 때렸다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정답은 E인데 만약에 이게 첫 문제잖아요. 첫 번째부터 A랑 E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A랑 E를 다 옆에다가 적어놓거나 표시를 해두고 넘어가세요. 왜냐면 첫 번째 문제가 보기가 5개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딱 답을 고를 가능성은 사실 크진 않아요. 완전 쉬운 지문이 아니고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걸 맥락상으로 뒤로 봤을 때도 답은 E지만 혹시 모르니까 A랑 E, 구조상으로는 A랑 E랑 둘 다 가능하니까 써놓고 넘어가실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쭉 이어서 가볼게요. 他们到了一条大河边 쭉 나와요. 근데 이게 나는 이걸 언제 다 읽어. 빈칸은 여기에 있는데 시간은 째깍째깍 지금 자꾸 가고 있고 HSK 6급 독해는 진짜 내가 시간을 들여서 쭉 풀어도 뒤에 몇 문제 못 풀고 시간이 끝나버리는데 바쁘잖아요. 빨리 가야 돼요. 그러면 대충 뭐 강 나오고 이렇게 쭉 가다가 今天好朋友救了我的命 해놓고 朋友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빈칸 근처에서 시작하는 문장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为什么我打了你之后 내가 너를 때렸을 때는 你写在沙子上 네가 샤지에다가 적었어 해놓고서는 여기서 문장이 하면서 의문문으로 문장이 끝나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의문문으로 갈 수 있는 애가 유력하게 얘가 있죠? D가 있는데 내가 너를 때렸을 땐 여기다가 적었는데 근데 지금은 여기다가 새기네라고 딱 구조가 맞죠? 근데 이거는 오래 걸릴 필요도 없어요. 왜요? 아, 이게 너 있으니까 의문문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야겠구나 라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스토리상으로 보면 이제 처음에는 친구가 나를 때려서 내가 이제 화났지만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모래 위에다 그냥 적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강가에 갔는데 한 명이 이제 그 맞은 애가 물에 빠져서 죽게 생겼는데 운 좋게도 친구에 의해서 구조를 당해서 그래서 이제는 이 친구가, 저는 근데 이 지문도 너무 웃긴 게 친구가 고맙다고 얘기하면 되는데 이걸 또 막 돌에 새기고 있잖아요. 돌에 새겼대요. 그래서 오늘 내 친구가 나를 구했어. 사실은 굉장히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레파토리예요. 그러니까 교훈을 주는, 인생의 교훈을 주는. 이게 또 중국어의 매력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이러한 형태의 글로 지금 가고 있죠. 친구가 나를 상해를 입혔을 땐 모래 위에 쓰고 나를 구해줬을 때는 돌에 새기는 거예요. 약간의 좀 감동은 있을 수 있는 얘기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물음표 때문에 너를 넣는다가 사실은 중요한 거예요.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那让你笑了笑回答 대답을 해요. 근데 이게 보니까 대답의 시작 부분인데 뒤에 문장이 연결이 돼요. 이제 읽어보면 빈칸 앞뒤는 무조건 읽으셔야 돼요. 要写在遗忘的地方이래요. 잊어버리기 쉬운 곳에. 왜? 바람이 데려갈 거니까. 그러나 만약에 도움을 받았으면 깊은 곳에 있어서라고 쭉쭉쭉쭉 얘기를 하죠. 문장 시작이에요. 근데 잊어버리기 쉬운 곳에 새겼다라는 거 앞에 주위의 친구를 아껴라. 잊어버리기 쉬운 곳에 새긴다. 이게 안 되죠. 친구가 상해를 입혔을 때 문장 시작할 때니까 이 구조가 딱 맞아 떨어지겠구나. 왜냐하면 문장이 시작할 때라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C랑 D가 올 가능성이 조금 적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B입니다. 이제 네 번째 지문으로 왔어요. 네 번째 빈칸으로 이제 얼마 안 남은 상황이죠. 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문을 쭉 풀어보신 분들은 이 75번 풀기가 좀 쉬워요. 그러니까 앞뒤에 75번 빈칸 앞뒤에 다 바자문의 형태가 좀 있어요. 뭐뭐 하자, 하자, 하자 해서 거기다가 이제 A를 넣으면 되는데 그럼 나머지를 74에다가 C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퍼즐 맞추듯이 다 들어갔으니까 남는 거 넣는다라고 갈 수도 있지만 그건 다른 문제가 다 맞았을 때 얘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74번의 지금 문제의 유형과 공략이 너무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생활 중에서 사람들은 종종 이러한 딜레마에 빠진대요 라고 땡땡으로 시작을 해요. 因为是朋友 친구이기 때문에 便将은 바자랑 똑같은 거 아시죠? 나 便 바자 어디서 봤는데 他的付出和给予를视为 뭘로 봐요? 당연한 걸로 보고 감동이 준대하고 이 分号. 요거 오늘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설명하는 것 중에서 오늘 강의한 내용 중에서 가장 엑기스는 빈칸의 위치와 이 分号예요. 이게 뭐냐면 내용의 나열이에요. 그러니까 앞에는 A라는 사람의 이름을 막 열심히 얘기하다가 이제 B라는 사람의 얘기를 얘기하고 싶어요. 그럴 때 分号를 쓰고 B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나는 다이어트를 이런 식으로 해. 나의 다이어트 방법을 얘기해보겠어. 하고 첫 번째, 뭐뭐를 해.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법을 얘기했으니까 두 번째 방법으로 내용을 나열하고 싶을 때 이 分号를 쓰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게 내용의 나열이라는 건 동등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강아지의 노는 패턴에 대한 얘기를 설명을 하고 근데 이제 고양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갑자기 고양이의 습성, 뭐 노는 패턴 습성을 설명해야 되는데 고양이의 다른 뭐 생리적인 현상들이나 아니면 다른 얘기를 해요. 왜요? 개에 대한 놀이 패턴을 설명했으면 내용 나열상에서 고양이에 대한 놀이 패턴을 설명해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이 와야 된다는 거죠. 앞에는 남방 지역의 거주에 대한 환경이나 이런 걸 설명했다면 뒤에도 북방 지역의 거주 환경을 설명해야지. 그죠? 다른 걸 설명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구조가 똑같다는 거야. 근데 아니나 다를까 分号를 기점으로 해서 因为是朋友 같은 구조로 시작을 해요. 여기 빈 칸 비어 있고 뒤에 보니까 少了,多了 사실상 힙합에서도 보면 라임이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구조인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 变这样의 구문인 变吧가 들어가면 되겠구나. 해석을 하지 않고 구조로 문제를 풀었어요. 제가 그렇게 풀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풀게끔 출제자가 문제를 낸 거죠. HSK 시험 보러 가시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빈칸의 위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중국인들이 말을 할 때나 글을 쓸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꾸예요. 딱딱 틀에 맞춰서 대꾸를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었습니다. 같은 문장 구조로 分号 때문에 내용이 나열이 되죠. 친구가 친구이기 때문에 뭔가를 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감격이 줄지만 친구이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도 용서 안 되고 막 원망한다라는 얘기거든요. 내용 자체가 구체적으로 해석이 안 돼도 이 틀, 골격, 구조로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 문제는 남은 거 고르시면 되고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빈칸 바쁘면 앞이나 뒤를 보는데 忘记 잊어버려 친구가 나에게 해를 끼친 걸. 铭记 기억해 친구가 친구의 그런 사랑과 관심을 기억해 옆에 있는 친구를 아끼자. 다 뭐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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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권유하고 명령하고 있는 상황에서 슈무슈무슈무슈무 해놓고 바로 문장이 끝나는 거죠. 쭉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어요. 마지막으로 단어는 한번 좀 정리를 하고 갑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푸실 때도 똑같은 과정으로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배운 전략을 가지고 적용시켜서 보기 먼저 읽고 빠른 속도로 문제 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쭉 한번 구조 잡아서 해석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단어 외우시는 겁니다. 문제를 풀고 했을 때 단어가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요. 단어, 同伴, 친구죠, 파트너. 克, 새기다, 陷入, 보통 보면 언덕구자가 부스로 들어가 있는 단어들이 부정적인 단어들이 조금 많아요. 막거나 뭐 그냥 지나가다가 언덕이 있으면 다 걸리잖아요. 그래서 빠지다, 함정 등에 빠지다. 给予 하면 给가 아니라 여기선 给로, 给로 발음하는 사람도 있지만 표준 발음은 给로 발음을 합니다. 주다. 理所当然 성어 보시고요. 당연한 거니까 쉬워요. 原谅 용서하다, 矛盾 모순보다는 갈등으로 기억을 하세요. 자, 珍惜 소중히 여기다, 아끼다.
단어 딱 멈춰놓고 한번 머릿속에 기본적인 단어들이기 때문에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쭉 이렇게 독해 3부분을 대비 특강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한 강의가 사실 독해 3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제가 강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고 진짜로 사실 접속사랑 대명사 같은 경우는 그냥 딱딱 찾아지는데 이게 시험 현장에 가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라고 하면 보기 분석하고 빈칸의 위치 안 찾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정확하게 이 패턴과 이 오늘 배운 전략으로 앞으로 문제들을 좀 여러 개 풀어보시면서 완전 체득화시켜서 시험 현장에서도 똑같이 이 전략을 사용해서 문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푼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좋은 성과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